그러니까 이게 탄핵 때문에 어떻게 됐다, 이런 분석이 잘못된 거예요.
아, 그러니까 탄핵은 약간 이런 거는 잠시 멈춰! 약간 이런 느낌인데 이거를 푸는 순간 원래 흐름대로 그냥 가는 거다.
그렇죠. 여기서 탄핵의 결과와는 크게 상관없이 특히 뭐 우리가 이제 관심 있는 부동산 시장이나 큰 변화가 없는 시장으로 갈 가능성이 큽니다. 2025년이 부동산 시장에서는 이제 큰 변화의 움직임이 있을 예정입니다. 25년을 예측하는 기준과 분석 기법을 명확히 인지하시면 여러분들은 25년을 현명한 대응을 하실 수 있지 않나. 부동산 폭등과 하락을 모두 예측했던 저 이현철 소장이 내년 부동산 시장을 전망합니다. 들어오세요. 들어와, 들어와. <laughs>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파트사이클연구소 소장 이현철입니다.
김나은입니다. 요즘 뭐 우리나라가 탄핵 정국이 길어지면서 굉장히 좀 혼란스러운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소장님, 그렇죠?
네.
요즘 안 그래도 경제가 안 좋고 뭐 내년 경제 성장률이 뭐 1%대로 전망 이치가 또 낮아질 정도로 안 좋은데 이렇게 탄핵 정국이 또 그럼 부동산 시장에는 어떤 영향을 미치겠느냐 요 부분을 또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셔서 지난 또 정부의 탄핵 정국과 비교를 좀 해보면서 앞으로 시장에 미칠 영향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소장님. 우선은 안 그래도 매수 심리가 많이 지금 위축이 돼 있어요, 소장님. 저희가 거래량 이 컨텐츠를 다뤄서 이미 우리 시청자분들도 확인하셨겠지만 이미 좀 매수량이 줄어들고 있는데 이게 앞으로 좀 더 많이 냉각이 될까요?
네, 그렇죠.
어떻게 보시나요, 소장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많이 위축될 것 같긴 해요.
<laughs> 네.
지금 다들 진짜 많이들 불안해 하시더라고요.
네.
네.
불확실성이 제일 위험한 거거든요.
음.
미래가 어떻게 될지 모른다. 이럴 때에 하는 사람들의 행동은 복지부동이죠. 예, 지금 현재 상태를 최대한 유지하려고 하고, 예, 뭔가 대비하려고 하고, 이제 이런 의미에서 이럴 경우에 이제 경제나 특히 뭐 우리가 이제 관심 있는 부동산 시장이나 이런 쪽은 큰 변화가 없는, 예, 그런, 예, 시장으로 갈 가능성이 큽니다.
음. 어. 그러면 그냥 지금도 이제 거래량이 많이 줄어들고 있는 시점이니까 그냥 이 추세가 그냥 쭉 이어지겠다라고 보시는 거네요.
저 거래량이 좀 더 많이 줄 가능성이 있죠.
많이 줄어들 수 있다.
예. 그러니까 매도자들은 어쨌든 지금 팔고자 하는 사람들은 지금 많잖아요.
네.
예, 많기 때문에 매수자가 많으면 거래량 늘게 돼 있는데, 매수자들이 지금 불안해 한단 말이에요.
음. 음.
특히 우리나라는 가격이 올라야 한다는 관점에서 매수를 하기 때문에 지금 같은 경우는 부동산 시장 외적인 것만 봐도 되게 안 좋잖아요. 지금 환율은 지금 뭐 1,500원 넘어간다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고, 우리나라 경제 상황을 보면 지금 대기업들이 휘청이고 있어요.
맞아요. 네. 네.
이런 뉴스들이 도배가 되면 사람들은 지갑을 닫거든요. 지갑을 닫으면 또 뭐가 나비 효과를 생기냐면 자영업이 위험해져요.
안 그래도 지금 자영업자들 요즘 최대 위기라고 하잖아요.
예. 그러니까 지금 기존의 자영업이 굉장히 안 좋은데 지금 상황으로 계속 지속되면 자영업이 더 안 좋아질 가능성이 있죠.
음.
그럼 이런 돈들이 지금 돌아야 되는데 돌고 돌면서 이게 시장으로 흘러 들어오거든요. 예. 근데 도는 게 돈이 돌다가 딱 막히는 상황이 되면 이게 시장으로 들어오질 않게 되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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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은 매수자들이 불안해지는 거예요.
음.
올라갈까?
네.
예. 근데 가뜩이나 지금 비싸잖아요, 집값이.
네.
그럼 여기서 내야 하는 이자나 뭐 이런 거, 나중에 또 금리 올라가는 거 아니야?
음.
뭐 이런 걱정을 하면서 매수를 자제할 가능성이 크지죠.
그래서 실제로도 지난 이제 뭐 노무현 정부 때 또 박근혜 정부 때 이제 탄핵 그 정국을 좀 살펴보니까 물론 이제 노무현 대통령 때는 이제 기각이 됐고 이제 박근혜 대통령 때문에 인용이 되긴 했는데 그때도 공통점은 거래량이 두 시기에 모두 좀 많이 줄어들었다고 하더라고요, 소장님.
네.
예, 안 그래도 지금 거래량이 줄어드는 추세인데 이게 좀 더 가팔라질 수밖에 없겠네요. 뭐 역사적으로 살펴봐도.
탄핵 정국, 참, 예, 이런 상황이 벌어지면 안 되는데, 이런 상황이 벌어짐이 참 안타까운 상황이고, 예.
네. 그럼요. 그렇죠.
제가 볼 때는 이제 부동산 시장의 흐름의 속도가 조금 더 빨라지는 영향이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하락장으로 가는 그 속도가 좀 빨라지겠다.
그렇죠. 예.
그래요. 근데 가격을 또 살펴보면요. 근데 이 노무현 대통령 때 그 탄핵 정국 때는 실거래가 지수는 근데 생각보다 크게 변화가 없었다고 하고요. 박근혜 정부 때는 그 연말까지는 조금 가격이 빠지는가 했는데 해를 넘기면서 다시 또 상승하는 흐름을 보였고 특히 강남권이 급등하는 흐름을 보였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네.
그러면은 거래량은 줄지만 가격에는 큰 변화가 없는 건가? 요런 거를 좀 의문을 가질 수도 있을 것 같긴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통계나 데이터나 어떤 그 사례를 인용을 할 때 앞뒤 상황을 다 자르고 딱 그 탄핵 이런 걸로만 인용을 하면 이제 지금처럼 아나운서님 말씀하신 오류죠.
네. 그렇죠.
예. 그게 왜 그러냐면 노무현 정부 때는 부동산 시장이 폭등장으로 가는 상황이었어요.
가는 상황에서 탄핵 정국이 있으니까, 탄핵이 있으니까 일시적으로 위축이 되죠.
음.
그러다가 이제 바로 좀 해결됐잖아요. 그리고 탄핵 들어가고 그 다음에 헌재 심리 들어가고 시간이 걸리잖아요.
그렇죠.
그 동안에 다시 사람들은 안정을, 어느 심리 안정을 찾는단 말이에요.
음.
그러면서 다시 폭등으로 갔어요.
네.
그리고 박근혜 정부 때도 상황을 보면 박근혜 정부 때에 전세난이 있으면서 매매 가격이 급격히 올라가고 있던 상황이란 말이에요.
네. 음.
그러면 탄핵 상황으로 일시적으로 위축이 약간 되겠죠. 그게 좀 지나면 어떻게 돼요? 다시 시장의 흐름대로 가는 거예요.
다시 어.
그러니까 이게 탄핵 때문에 어떻게 됐다, 이런 분석이 잘못된 거예요.
아, 그러니까 탄핵은 약간 이런 거네요. 잠시 멈춰! 약간 이런 느낌인데 이거를 푸는 순간 원래 흐름대로 그냥 가는 거다.
그렇죠. 그러니까 항상 항상 시장의 힘이 훨씬 커요.
음. 음.
시장의 힘이 크기 때문에 시장은 움직이려고 하는 방향대로 가려고 하는 성질이 있어요.
네.
근데 어떤 변수가 생긴 거잖아요. 탄핵이라는. 그러면 탄핵으로 인해서 시장에 가려고 하는 움직임이 약간은 정체되는 느낌이 생기는 거예요.
음. 음. 어.
그래서 이게 어느 정도 이제 시간이 지나서 사람들이 거기에 적응하거나 아니면 이제 그 변수가 없어지거나 이러면 원래 가려던 시장 방향대로 가는 겁니다.
음.
예.
그러니까 항상 늘 소장님 말씀하시는 게 호재나 악재가 중요한 게 아니라 시장의 방향이 중요하다. 거기에 약간의 영향을 미칠 뿐이다라는 말씀과 일맥상통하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이 노무현 정부 탄핵, 박근혜 정부 탄핵 때와 이렇게 그냥 탄핵으로만 엮으면은 완전히 결과가 달라지는 거예요.
네, 네. 음.
지금은 탄핵대로 엮으면 결론은 뭐예요? 폭등으로 가는 거죠.
네, 그렇죠.
조금 지나면 폭등하는 거 아니야?
<laughs> 안정을 되찾으면, 안정을,
<laughs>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은 이제 2021년 꼭지점을 찍고 지금 떨어지는 추세에 있는 거예요.
음.
떨어지는 추세에 2023년, 24년에 반등장이 있으면서 약간 지금 반등을 했고 그것도 지금 끝나가는 시점이잖아요.
음. 네.
이런 상황에서의 탄핵 정국은 이 흐름을 일시적으로 더 안 좋게 만들었죠.
음. 음.
그럼 풀리면은 다시 올라가느냐?
네.
올라가지 않아요.
그 흐름 그대로 갈 거다.
그렇죠.
그러면 이제 소장님은 어쨌든 항상 이제 호재나 악재가 시장에 크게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탄핵이라는 거는 사실 단순한 악재라고 보기에는 또 전 국민의 어떻게 보면 관심사기도 하고 이게 굉장히 큰 이슈이기 때문에 요게 시장에 미치는 영향은 다른 악재들보다는 좀 더 크다고 생각을 하실까요?
네. 좀 클 수 있죠.
어,
탄핵이라는 거는 왜 문제냐면 탄핵으로 가는 과정에서의 그 누적된 상황, 이게 문제인 거거든요.
음, 어,
사실 탄핵 이 자체가 문제인 게 아니고 왜 탄핵을 하느냐? 그러면 이 사람이 잘했으면 탄핵을 하겠냐?
아니죠.
아니죠.
예.
그러니까 못했으니까 그런 거죠. 그럼 못한 것들이 어떻게 나타나냐? 결국엔 경제적인 상황으로 다 귀결되게 돼 있어요.
음.
그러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좋지 않은 상황을 만들어냈기 때문에 여기서 탄핵의 결과와는 크게 상관없이 지금 상황들이 안 좋아지는 상황으로 갈 가능성이 많습니다.
음. 음. 아. 그렇군요. 시장의 흐름대로 갈 것이다. 그걸 오히려 가속화시키는 정도의 그런 힘은 작용을 할 수 있다. 근데 이제 또 이런 우려를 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이 공급이 뭐 어떤 정부든지 이제 들어서게 되면 늘 공급을 많이 하겠습니다라고 이제 정책을 내놓죠. 근데 이제 이미 윤석열 정부는 거의 동력을 잃었기 때문에 이 공급을 못할 거다. 더 이상 뭐 이거 힘을 추진을 못하기 때문에 할 수가 없을 것이다. 그러면 진짜로 공급 문제가 심각해지지 않겠냐라는 우려를 하시는 분들도 좀 계시더라고요.
네.
그런 부분은 좀 어떻게 보셨어요, 선생님?
공급 문제는 하락장에서는 중요한 요소가 아닙니다.
네. 아.
실제로 2010년부터 2013년, 4년까지 이제 하락장이 됐을 때 그때 공급이 엄청 줄었어요.
음.
근데 공급 문제가 나타난 적이 있나요? 공급이 부족해서 막 뭐 난리다.
난리, 그때 저는 좀 어렸죠.
그때 기억이 나십니까? 예.
<laughs> 기억이 잘 안 나요.
그때는 집이 남아돈다, 집값 안 오른다, 뭐 이런 얘기가 더 많았어요.
어,
지금 문제는 공급 부족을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저는 안타까운 게 우리나라는 왜 자꾸 공급에 모든 포커스가 맞춰져 있을까?
예. 공급이 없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수요가 더 문제인데,
예, 그 수요가 문제를 말씀하시니까.
수요의 문제를 얘기를 해야 되는데 수요를 문제를 얘기할 수 없는 게 우리나라는 지금 부동산 시장에서의 포커스는 어떻게 되냐면 실거주 관점이에요.
음, 음, 음,
실거주 관점은 수요가 일정합니다. 그러니까 수요를 분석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정한 수준의 수요가 있다라고 전제가 깔려 있잖아요. 그러면 여기에 변수는 공급인 거예요. 수요는 일정한데 공급이 많은다? 그럼 떨어지겠지. 수요가 일정한데 공급이 떨어진다? 아, 폭등하겠지. 이런 지금 논리거든요. 저도 처음에는 이런 관점에서 분석을 하다가 왜 시장하고 이게 안 맞지?
음,
예, 이런 걸 보다가 제가 이제 사람들의 매수 행태나 이런 거를 저는 현장에 있었으니까, 현장에 오래 있었으니까 봤어요. 실거주 관점이냐? 실거주 관점이 1도 없어요.
음,
완전히 투자 관점이에요. 그러니까 투자 관점에서 매매를 당하기 때문에 지금 봐도 우리가 거래량이 2020년, 21년은 서울 기준으로 15,000건이 넘었어요.
음.
근데 2022년에는 1,000건이 안 됐습니다.
대단했네요, 진짜. 어,
공급은 변해봤자 사실은 뭐 30만 건이냐 10만 건이냐 이 정도거든요. 근데 수요는 그보다 훨씬 더 많은 비중으로 변해요.
폭이 더 크다는 말씀이시군요.
그렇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30만 건의 공급이 있을 때 수요가 100만이에요. 그럼 올라가요, 떨어져요?
올라가겠죠.
올라가죠. 근데 공급이 줄어가지고 10만 건인데 수요가 5만 건도 안 돼요. 그럼 어떻게 돼요?
그러면 안 오르죠.
그죠?
떨어지죠. 네.
그렇기 때문에 공급 부족 사태가 벌어지지 않아요. 예.
또 이제 마지막으로 아까 소장님이 앞서 시작을 열면서 말씀하셨듯이 환율이 또 무섭게 오르고 있어서 이게 앞으로 공사비가 더 폭등하는 거 아니냐, 하여간 여러 가지 정말 우려와 악재들이 좀 시장에 지금 난무하고 있습니다. 요즘 이렇게 혼란스러운 이 정국에 우리 구독자분들 어떤 태도로 좀 요거를 좀 담담하게 이겨내야 될까요, 소장님? 한 말씀 해주시죠.
사실 저는 뭐 딱히 여기에서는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
<laughs> 네. 그래요.
여기에서 뭘 행동을 해라, 이렇게 지침을 내릴 수가 없는 게 그 행동을 하면서 이득이 생겨야 되잖아요.
네. 네.
근데 탄핵 정국하고 상관없이 사실 이득을 얻을 수 있는 게 별로 없잖아요. 일단은 조용히 지켜보는 게 제일 좋은 거죠.
조용히 지켜보고 주택시장에서도 여전히 조용히 지켜보는.
네.
근데 또 마지막으로 소장님 이런 얘기를 또 하는 분들도 있어요. 늘 위기가 기회였다. 그러니까 이런 혼란스러운 시장에 뭔가를 해야 된다. 투자든 뭐든 주식도 지금 우리 한국 시장 좀 심하잖아요. 요즘 <laughs> 하락폭이.
네.
지금 들어가야 된다. 이런 분들 계시거든요. 아파트도 마찬가지 아니겠느냐. 이런 분들에게 하실 말씀 있으시다면요.
제가 여기서 조언을 좀 드리자면 위기의 느낌이 가파르냐 완만하냐에 따라서 대응 전략이 좀 다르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네. 가파르냐 완만하냐.
예. 그러니까 항상 위기일 때 돈을 벌었던 상황은 언제냐면 가파르게 움직였어요.
갑자기.
예.
네.
그러니까 코로나가 딱 생겼을 때 어떤 상황이 벌어졌냐면 주식 가격이 2000대에서 1400대까지 떨어졌어요.
네.
급락을 했어요.
네.
원래 시장의 펀드멘탈은 크게 변화가 없는데 어떤 단기적 심리적 요인이나 어떤 변수에 의해서 급락을 했잖아요.
변화가 없는데.
그러면 되돌림 현상이 생겨요. 되돌림 현상이 생기기 때문에 1400대까지 떨어졌을 때 이게 그냥 정상적인 상황으로만 가더라도 1900, 2000까지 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주택도 사실 마찬가지입니다.
네.
모든 자산이 급락을 하잖아요. 급락을 하면 되돌림 현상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게 위기에 대응할 때, 그 얼마 전에 탄핵 그 계엄령이 일어났을 때 저도 새벽에 그걸 보고 있었는데, 계엄령 선포를 하는 도중에 우리나라의 비트코인 가격만 1억 3천, 1억 3천대인가요?
네, 맞아요. 네.
거기에서 8,800만 원까지 급락을 했어요.
맞아요.
이런 상황에서 외국의 비트코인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러면 누가 봐도 이거는 조금 시간이 지나게 되면 다시 1억 3천으로 되돌릴 게 뻔하죠. 그럼 이런 상황에서는 위기가 기회가 되는 거예요.
기회다.
근데 완만하게 떨어지잖아요.
예.
그러면 그거는 위기가 기회가 아닙니다.
그러네. 아파트 가격은 뭐 지금 급락한다는 얘기는 없으니까.
그렇죠.
그러면 소장님 지금 코로나 때 돈을 확 풀었잖아요.
네.
근데 지금 또 한국은행이 돈을 엄청 풀겠다고 지금 말을 하고 있잖아요.
네.
무제한으로 유동성을 공급하겠다.
네.
요게 또 시장에 미칠 영향은 없을까요?
무제한으로 공급을 못합니다. 코로나는 망할 걸 각오하고 풀었어요.
어,
근데 지금은 일시적인 정책자의 잘못으로 일어난 상황인 거잖아요. 이게 해소가 되면 다시 돌아가는 거예요, 정상적으로. 그리고 무너지더라도 전체 문제가 아니고, 그러니까 코로나 때하고 지금 상황은 완전히 다른 거예요.
음, 다르다.
돌아가고 있잖아요.
그래요.
그리고 이제 지금 문제점이 뭐냐면 코로나 때 죽기를 각오하고 풀었잖아요. 그래서 나타난 결과가 어떻게 돼요? 돈을 풀었기 때문에 돈 푼 걸로 인해서 폭등은 됐죠.
음,
근데 문제는 그 이후의 경제 상황이 지금 우리나라의 경제 펀더멘탈이 되게 안 좋아졌어요.
음.
국가 부채가 많아지게 되면 그냥 일시적으로 개개인의 어떤 상황을 좋게 만드는 게 좋은 게 아니고 오히려 국가 경제를 더 기초를 어렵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푸는 행위를 하는 건 미친 짓이죠.
네. 탄핵 정국이 가져올 여러 가지 변화에 대한 이야기를 우리 소장님과 한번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우리 구독자분들도 역시 궁금하셨을 것 같아요. 역시나 이 사건에 대한 소장님의 생각이. 네, 아무튼 이 아파트 시장은 뭐 큰 변화 없이 하락장으로 그대로 진입을 할 거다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분들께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 혼란스러운 정국이 빨리 좀 해결이 되길 바라면서 저희는 또 다음 시간에도 알찬 컨텐츠 가지고 돌아오도록 할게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